다들 참 어려우실 거예요. 저도 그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합니다. 서유기에 보면 그런 게 있어요. 어릴 때 다 보셨을 텐데 파초선이라고 하는 이 부채를 든 불을 꺼야 되는데 이 파초선을 이제 빌리로 이제 손오공이 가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근데 거기 파초선이라고 하는 이 작은 부채를 마녀가 들고 있는데 부채를 한 번 부치면은 천둥번개가 치고 두 번 부치면 태풍이 불고 폭풍우가 엄청난 비가 오고 세상이 뒤집어지죠. 근데 본인은 잘 몰라요. 그냥 작은 부채질이지. 그러나 세상은 엄청난 격변을 겪는 이 권력이 그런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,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아주 작은 한 순간 거의 의미 없는 어쩌면 그런 것들일지 모르지만 그게 세상에 미치는 영향은 그 작은 관심, 어떤 판단에 의해서 누군가는 죽고 살고 누군가는 망하고 흥하고 더 심하게는 그런 게 쌓이면 나라가 흥하고 망하고 하기도 하죠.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의 역할과 책임이 얼마나 큰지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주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